I'm riding with you, baby. I know it's been hard lately. It's not meant to be easy. It's not meant to be. But I swear that I'm not leaving. What you need is a reason.
안녕하세요. 내 차에 올라톡 김승규입니다. 오늘도 내 차에 올라톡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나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친구 있으신가요? 친구 있으신가요? 질문이 좀 이상하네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 영상 시작할 때 영상 뒤에 깔리는 음악들이 있잖아요. 그 음악들이 어떤 음악들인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만나고 있는, 연수로 따지면은 팔 년이죠. 팔 년지기 친구들이 있어요. 대부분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친구들이 작업했던 곡들을 배경음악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래된 친구가 있으면은 한 번씩 이, 그런 생각 해보잖아요. 내가 얘를 도대체 언제 만났지? 그런 생각 많이들 하시잖아요. 지금 제 친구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만났던 친구들인데, 생각을 해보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만남의 시발점이 정확히 언제였는지 그게 또렷하게는 기억이 안 납니다. 우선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정상적인 애들이 없습니다. 뭔가 다들 독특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도 특별한 날을 보내는 영상도 촬영을 해서 제가 열심히 또 편집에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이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계속 올라올 건데 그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많이 미비해요. 제가 어디서 돈을 주고 영상을 배운다던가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나 이런 데 돌아다니는 강의 글들을 보다가 아, 이런 효과를 이 영상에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혼자 터득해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약 오백 미터 앞 킬로미터 신호위반.
비록 지금은 많이 부족한 영상들이지만 꾸준히 업로드하면서 점점 더 발전해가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까지 눌러주실 수 있는 그런 영상 만들어 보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내일이 빼빼로데이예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 분이거든요. 제가 지금 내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열두 시가 넘어갔으니까 오늘이 빼빼로데이예요, 여러분. 제가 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빼빼로데이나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이런 날이 오면은 학교에 빼빼로 박스, 초콜릿 박스, 사탕 박스, 뭐 사탕 껍데기 이런 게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가 대면 수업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올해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못 볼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이런 날을 빌미로 해가지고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은근슬쩍 마음을 표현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그런 추억들 한 번씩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주변에 그랬던 친구들이 있다거나 그랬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를 주로 사서 선물을 하시나요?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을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서 선물을 할 때도 있지만 만들어서 선물을 할 때도 있거든요. 네, 그냥 간단하게 초콜릿이랑 스틱 과자 사가지고 만들어 본 적은 있거든요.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물론 사 먹는 게 제일 맛있기는 해요. 사 먹는 게 제일 맛있기는 한데 이렇게 한 번씩 만들어 가지고 선물을 하는 것도 뭔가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좋은 선물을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항상 오늘도 몇 마디 안 했는데 벌써 주차장 입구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영상 편집하려고 찍어놓은 영상을 보면은 의외로 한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편집을 할 때 은근히 힘들더라고요. 영상 편집해보고 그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엔지 장면 추려내면서 컷 편집하는 것도 은근히 손이 많이 가지만 자막 다는 게 손이 엄청 많이 간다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을 봐도 그렇고 자막이 있는 영상이 조금 더 보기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야 아마 자막을 계속 넣을 것 같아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듯이 저처럼 이렇게 옷 얇게 입고 다니지 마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오늘같이 빼빼로데이를 빌미로 해가지고 소중한 사람들한테 마음을 전달해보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스리슬쩍 마음도 고백해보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부터 이틀간 쉬고 이틀 후부터는 야간 근무에 들어가요. 지금 영상을 계속 매일같이 올리다가 이틀 정도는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기다려주시고 다음 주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톡별한날 내 차에 올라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Thank you. 안녕.
I know that you'll be there. I know that you'll be there. I know that you'll be there.